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30번을 같이 볼게. 이거 30번 되게 간단해.
네? 대관.
어, 이거 못 받은 사람 없지?
대관.
되게 간단한 얘기거든. 이 친구 뭐 되게 뭐 많은 얘기 하는 것 같지만 딱 요거야. 그 우리가 저유가는 기름 가격이 낮은 걸 얘기하지. 저유가는 좋대. 그냥 무조건 좋대. 저유가는 되게 긍정적인데, 왜냐면 이 기름 가격이 낮으니까 그러면 어떤 물건을 만들 때 드는 비용이 적어지거든. 에너지 비용이 적어지는 거잖아. 그래서 결국 뭔가 비용은 적고 그리고 물건은 많이 만드니까 경제는 성장한다. 뭐 이런 거야. 반면에 이거 저유가와 반대되는 개념이 뭐야?
고유가.
고유가지. 고유가라고 하는 것은, 고유가는 사실 뭐에 의해서 야기가 되는 거냐면 그 기름이 공급이 많아야 기름값이 높아, 아니면 공급이 적어야 기름값이 올라가?
적어야.
맞아. 그래서 공급이 적으면 그러면 고유가가 되겠지? 그러면 고유가가 되면 이건 나쁜 거야 라는 얘기를 하는 글이야. 왜? 얘는 비용이 올라가지. 뭐 물건 하나 만들라 그러면 뭐 에너지 돌리는데 드는 돈이 많아지는 거야. 그래서 결국 경제 성장으로 대표되는 GDP지. GDP. 국내 총생산 이런 걸 얘기하는 거잖아. 그 국내에서 물건을 만들어내고 그 만들어내서 물건을 만들어내는 게 많아지면 일자리도 생기는 거고, 그래서 뭔가 물건도 많아지고 경제가 활성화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그 경제 성장이 근데 고유가면 비용이 많이 드니까 뭐 물건을 많이 안 만들고 하다 보니까 GDP로 대변되는 성장이 낮아진다. 요거가 다인 글이야. 그냥 저유가는 짱짱 좋은 거, 고유가는 짱짱 안 좋은 거, 이게 다야. 되게 간단한 글이지? 자, low oil prices. 낮은, 그러니까 저유가는 are a good thing. 처음부터 딱 얘기하지. 좋은 거다. 저유가라는 거는 되게 좋은 거야. 왜 때문에냐면 it means lower energy cost of production for the majority of industries 이렇게 되어 있지. 그러니까 대다수의 산업에게 production이면 생산인 거잖아. 생산에 그런 더 낮은 에너지 비용을 의미하기 때문이래. 그러니까 대다수 산업들에게 뭔가 생산할 때 에너지 비용이 더 낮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그러면 물건 더 만들 수 있다는 거잖아. 그래서 low oil prices는 좋은 건데 여기서 Not least라는 표현은 least는 적은인데 not은 부정어잖아. 적지 않은이라는 것은 얘네들한테 특히나 영향력이 더 큰 게 뭐냐면 이런 의미거든. 그래서 not least는 특히라는 especially 하고 같은 뜻이라고 보면 돼. especially 혹은 특히라고 하는 particularly. 특히라는 뜻이지. 그러니까 대다수의 산업 중에서도 특히 어떤 산업을 얘기하는 거냐면 the automobile and the logistics industries를 얘기해. 이 산업이라는 것이 자동차 산업, 그리고 logistics라고 하면 물류잖아. 물류면 택배 이런 걸 얘기하지. logistics, 택배 산업, 그리고 자동차 산업에서 특히나 더 그러하대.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면 자동차 같은 경우에 얘가 기름값이 낮아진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보다 기름값이 더 낮아. 그러면 자동차 사겠지. 그치? 그 자동차 많이 이용하겠지? 그러니까 자동차 만드는 제조사 같은 경우에 생각해보면 현대, 기아 입장에서는 유가가 낮아지면 더 많이 살 거니까 얘네들 산업에서는 더 좋은 거야. 저유가라는 것이. 그리고 얘네들 또는 자동차를 만들 때에도 에너지가 든단 말이야. 기름이 에너지잖아. 그래서 그런 게 드는데 얘네들 입장에서는 제조 비용이라는 것이 낮아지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얘네들한테도 더 좋다는 거지. 그러니까 생산하는데 드는 비용이 적은데 근데 판매 비용은 똑같다라고 하면 마진이 더 많이 생기는 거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물류 산업도 마찬가지지. 물류 산업, 택배 산업 같은 경우에 고속도로 막 갈 때 그때 기름 넣어서 가야 되잖아. 그럼 그것도 다 에너지인데 근데 그게 이제 생산에 드는 비용이잖아. 나름 그 영업 활동을 하는데 드는 비용이란 말이지. 근데 그것이 낮아지면 어쨌든 얘네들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수익은 더 커지는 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런 대다수의 산업인데 특히나 자동차와 물류 산업의 그러한 생산에 더 낮은 에너지 비용이라는 것을 낮은 유가가 의미하기 때문에 낮은 유가, 저유가는 좋은 거다라는 거가 나오는 거지. <coughs> 그리고 이 문장이 주제문이야. 저유가는 좋아. 왜냐면 그것이 더 낮은 에너지 비용을 의미하거든. 뭐의 비용이냐면 생산하는데. 어떤 물건 서비스를 생산하는 데지. 특히나 대다수의 산업의 생산에 있어서 좋아. 특히 자동차 산업 그리고 물류 산업 얘네들한테 되게 좋지.
Firms, 회사들은 뭐 자동차 회사든 물류 회사든 directly benefit, 되게 직접적으로 이득을 본대. 뭐로부터? From the decrease in their cost of production and provision of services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그 요 in이 전치사이잖아. 전치사는 명사를 또 꾸미기도 하거든. 지금처럼 여기서 이 in은 그들의 비용에 있어서의 in이 꾸며주는 것이 decrease를 꾸며주고 있는 거지. 어디에 있어서의 감소 이렇게. 이 전치사구가 decrease를 꾸며주고 있어. 전치사구는 명사를 꾸밀 수 있어. 그래서 여기서 and는 provision이라는 것과 뭐의 병렬이겠어?
네?
여기서 <laughs> provision 이라고 하는 것은 뭐와 병렬이겠어?
못 들었어요. Production 아닌데 cost production. 잠시만요.
어, 그치, production인 거지. 그래서 어떤 provision이면 provide의 명사네. 그래서 서비스의 제공 그리고 어떤 제품의 생산이라는 것에 그들의 비용. 어쨌든 뭔가 영업 활동을 하려면 비용이 들 수밖에 없잖아. 초기 비용은 있어야 되지. 근데 그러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리고 생산하는 데 있어서 그들의 비용에서의 감소, 비용이 줄어들지. 왜냐하면 오일 가격이 줄어드니까. 그거로부터 회사들은 직접적으로 이득을 얻을 수 있대. 이것이 this has the effect, 효과를 가지는데 뭐라는 효과를 가지냐면 우리가 이럴 때 우리가 of를 동격이라고 보잖아. Stimulating the aggregate supply and provides a stimulus for growth. 이지. 여기서 and는 또 뭐와 뭐를 병렬로 연결하고 있어?
해제라.
아, 그쵸. has와 그리고 provides를 병렬로 연결하고 있네. 그리고 여기서 aggregate 요 단어는 의미가 뭐야? 얘가 총 요런 의미지. 총. 얘하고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이 gross, 총이란 뜻이지. total, 요거 총이란 뜻이잖아. 그 다음에 뭐 whole 이라거나 아니면 entire 요런 표현들이 있겠어. 이렇게. 그래서 이것은 어떤 효과를 가지냐면 stimulating, 자극하는 효과를 가진대. 무엇을? 총, supply면 공급이지. 총 공급이라는 것에 자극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그러니까 비용이 낮아지니까 비용 절감 덕분에 더 많이 물건을 서비스를 생산하고 공급하는 거, 총, 그것을 자극해서 더 많이 할 수 있게, 더 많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물건 만들고 그리고 경제를 활성화하고 뭐 이런 것을 자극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또 provides a stimulus for growth.
성장을 위한 어떤 stimulus, 자극이라는 걸 제공을 한다는 것이지. 이렇게까지. 그래서 여기서 한 얘기는 이게 다야. 저유가는 좋아. 플러스야. 완전 좋아. 저유가는. 이렇게까지 였네. 자, 그 다음에는 conversely 뜻이 뭐냐? 어, 맞아. 반대로 하는 표현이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대조가 들어가는 거지. 대조. 그래서 반대로 그럼 이제 고유가는 이 얘기를 할 거야. 기름값이 높은 것은 이 얘기를 할 거야. 고유가는 그것도 a sudden rise in oil prices 이거지. 급작스러운 기름값에 있어서의 증가라는 거. 근데 뭐 때문에? Due to a shrink. 요게 어떤 축소 때문이야. 근데 그 축소가 뭐에 있어서의 축소냐면 이 전치사구가 또 shrink를 꾸며주네. In oil production 이렇게 되겠지. 기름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오일 생산에 있어서 축소. 그러니까 오일 생산이 이제 줄어든 거야. 그래서 오일 생산이 줄어들면, 공급이 줄어들면 어떻게 돼? 유가가, 기름값이 올라가는 것이지. 그래서 그 기름 생산에 있어서의 그런 축소 때문에 기름 가격에 있어서의 급격한 증가는, 여기까지가 주어, is never good news. 결코 그냥 좋은 소식이 아니래. 고유가는 나쁜 거, 이게 다야. Even though 비록 뭐일지라도 it definitely gives a big boost to the energy sector 이렇게 되는 거지. 그것이 틀림없이 준대. 뭐를? A big boost. Boost라고 하면 뭔가 부양책, 힘 이런 걸 얘기하는 거잖아. 막 뒤에서 뒷받침해주는 거 이런 걸 boost라고 하잖아. 근데 그것을 에너지 부문에는 줄지라도 양보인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는 좋을 수 있어. 기름값이 올라가면. 우리 에너지 섹터이라고 하면 자, 우리나라에서는 국내 정유회사 top 4가 있지. 정유회사는 우리가 기름집이라고도 하는데 거기 돈 진짜 많이 주고 복지도 진짜 좋아서 내가 학교 다닐 때 뭐 애들이 다들 정유회사에 취업하고 싶어서 난리였거든. 한국의 Big 4 정유회사는 첫 번째 1위가 뭐게?
S-오일.
어, S-오일은 3위.
GS 칼텍스.
GS 칼텍스 2위.
아,
맞아. SK 에너지. 걔가 1등이야.
아,
SK 에너지가 1등. 그다음에 2위가 SK 칼텍스, 3위가 S-오일.
SK
근데 S-오일이 약간 서울대 오일이라는 별명이 있었어. 서울대 출신을 너무 좋아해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4위는 현대 오일뱅크. 이렇게가 이제 정유사 우리나라 국내 다 top 4인데 어쨌든 걔네들한테는 좋겠지.
많이
기름값이 높으니까. 그러면 얘네들은 돈 많이 벌 수 있잖아. 그치? 좋겠지? 그러니까 얘네들에게는 even though 좋을지라도 어쨌든 좋은 뉴스는 얘네 빼고는 아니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A look through the history of oil price fluctuations. Fluctuation은 변동이잖아. 기름값이 고유가가 됐다가 저유가가 됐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거 우리가 fluctuation이라고 하지. 그래서 기름 가격에 있어서 변동이라는 것에 그 역사를 훑어보는 것은 여기까지가 주어인 거지. 그러니까 기름이 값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과거에 어떻게 했는지 그거를 한번 꼼꼼히 살펴보는 것은 이러한 개념을 확인해 준대. 뭐 저유가는 좋은 거, 고유가는 나쁜 거라고 하는 이 개념을 확인해 준대. 왜 때문에? As this has been the subject. 이것이 현재 완료 수동태네. 과거부터 지금까지 뭐여 왔었냐면 대상이었대. Subject. 무엇의 대상? Much economic research. 그러니까 많은 경제적인 연구의 대상이어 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경제적 연구를 할 때 이 기름가의 유가의 변동이 어떤 영향을 미쳤냐 이거를 많이 연구를 해왔기 때문에 이게 이러한 개념이 맞다라고 확인이 되었다는 것이지. 그 다음에 following이라는 친구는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분사형 전치사라고 생각하면 좋아. 분사형 전치사다. 그래서 이 분사형 전치사는 following은 뭐뭐 후에 이렇게 해석해버리면 깔끔해. 자, 뭐 후에냐면 an oil price jump, 오일 가격이 상승한 거지. Of 10%, 10% 상승했대. Due to 뭐 때문에? A contraction in supply, 공급에 있어서의 contraction이면 shrink 같은 거지. 그래서 축소이잖아. 그러니까 공급에 있어서의 축소로 인해서 10% 정도 그 공급되는 게 적으니까 그래서 올라가는 거야. 사겠다는 사람은 많고 이 나와 시장에 판매용으로 나와 있는 건 적고 그러니까 이게 올라가는 거, 기름 가격이 점프 올라가는 거 이후에 어떤 경제는 말이야, an economy. 근데 이 경제가 typify라고 하면 무엇을 대표하다, 전형이 보여지다 이런 의미거든. 그러니까 by the US economy, 미국 경제에 의해서 typified 대표되는 이야, 대표되는 미국 경제에 의해서 대표되는 그런 어떤 경제, 그러니까 미국 경제를 생각해봐. 근데 그런 경제와 같은 경제는 전형적으로 본대. 뭐를? Its output slowed by close to 1% point. 요거 오형식 구조의 지각 동사거든. 찬찬히 이 문장 보도록 할게. 그러니까 보는데 동사잖아. 그것의 아웃풋 산출량이라고 하는 게 이제 GDP인 거잖아. GDP는 gross 그리고 domestic Production을 얘기해. 그러니까 그 어떤 나라의 국내에서 얼마나 많이 생산을 했느냐라는 거지. 그리고 국내에서 뭔가를 많이 생산해냈다는 것은 경제가 활황이라는 거야, 불황이라는 거야? 어, 활황이라는 거지. 되게 경제가 되게 자극받아서 성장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 자, 근데 그래서 근데 어때? 이 공급에 있어서 축소 때문에 10%의 오일 가격이 올라갔어. 그러면 그 이후에 following 그거한 이후에 어떤 미국 경제로 대표되는 어떤 경제는 말이지. 전형적으로 그것의 산출이라고 하는 것이, 생산량이라고 하는 것이 목적격 보어 느려지는 거. 그러니까 PP네. 느려지는 것을 목도한다는 거야. 보게 된다는 거지. 근데 어느 정도로 경제 국내 총생산이 느려지냐? By close to 1% point. 1%포인트에 가까운 정도까지. 이때 by는 차이의 의미이지. 그리고 퍼센트 포인트는 포인트를 쓰는 이유는 그 퍼센트 단위의 숫자들을 더하고 빼고 사칙 연산을 할 수 있게 만들려고 포인트라는 개념을 쓰는 거야. 그다음에 for a trillion, $15 trillion economy 이렇게 되어 있네. 자, 보면 우리 공이 3개 붙으면 얼마야? 맞아. 그래서 thousand지. 그 다음에 공이 3개가 더 붙어. 그럼 얼마야?
천.
100만이지. 천만은 아니고. 그러면 영어로 뭐야, 우진아? 우진아.
우와.
와. <laughs> 아유, 피곤하지? 그렇지만 우리 1등부터 15등까지 깔아야 된다고. <laughs> 정신 차려야 돼, 지금.
저 70.
그래서 얘가 million이지. 100만. 자, 그 다음에 여기에 공이 더 붙어. 그럼 얼마야?
Trillion.
Trillion 아니에요.
10억.
10억. 얼마야? 영어로 10억.
10억. Trillion.
Billion. 그렇지.
에이.
Billion. 여기에다가 또 0이 더 붙어. 세 개가. 그럼 얼마다?
Trillion.
어, 그렇죠.
이.
Trillion. 요렇게가 되는 거지. 그러면 쌤, zillion은 뭐예요? Zillion은?
Zillion.
어, zillion. 들어본 적 없어?
Zillion? 1년 아니었어요?
아, 얘는 응?
Zillion이요? 시계 던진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럭셔리.
<laughs> 질린다, 그지? 얘는 그냥 방대한 수를 나타내. 그냥. 그러니까 10억보다 더 많은 그런 방대한 정도의 수를 나타내는 표현일 뿐이야.
그냥 담대하겠습니다.
야야야야.
자, 어쨌든 15조 달러지.
그러지 마.
여기 trillion은 조여서 15조 달러 경제에게, 이게 뭔 소리냐면 미국 경제를 얘기하는 거야. 미국 경제는 한 15조 달러의 경제야. 그럼 한국은 어떻게? 참고로 한국의 경제 규모는 어떨 것 같아? 한 몇 조쯤 될 것 같아?
5조.
과대평가하셨네요.
3조.
한 2.8조?
아직 과대평가야. 아직 과대평가야.
1.5조?
어?
1.2조?
아, 이제 과소평가인데?
1.5조.
어, 1 조 6천억
1.7조?
아,
달러 수준이래. 한국은 이 GDP가. 쌤, 근데 저 GNP도 봤는데요? GNP는 뭐야? GDP가 있고 지금 얘 여기 글에서는 GDP만 얘기하고 있잖아. 그 GNP는 뭐게?
행복지수?
응?
아니야.
똑같이
그 수입, 수출, 수출까지 아닌가?
야, 사회 빨리 풀어봐.
수입이랑 수출까지 아닌가?
아, 사회 빨리.
요거는 아까 국내라는 domestic이었잖아.
어.
N은 국민이야, 국민. 그래서 요거는 한국 내에서 얼마나 생산했느냐인데 이건 국민이어서 한국인이 베트남 가서 공장을 세웠어. 그것도 쳐주는 거야.
음,
아, 작년에 했었다.
그치, 그치, 그치. 자, 그래서 한국 경제 규모는 그래서 1조 6천억 달러 수준의 2024년 기준이거든. 이 정도가 되고 세계 몇 위 있게?
한 11위?
한국이요?
오, 미쳤다.
진짜 찍는
와, 11위 맞아.
찍는 게 아니야, 지우야.
사회 들으니까 아는 거지.
아, 지식이야? 지식이야?
<laughs>
아, 너무 멋있는데?
사회 들었는데 뭘 안 하지.
사회 킹이야.
야, 진짜 멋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이 15조 달러의 경제, 다시 해서 미국 경제한테 이것은 this is a loss of $150 billion in potential wealth or economic growth래. 그러니까 잠재적으로 부 그리고 경제적 성장에 있어서 한 billion이면 10억이잖아. 그래서 여기 공 하나 더 붙여서 억이지. 그러니까 1,500억이 되는 거네. 1,500억의 손실이래. 자, 뭐가? 한 1%포인트 정도로 GDP가 느려진다는 것. 이것이 이런 의미래. 1,500억 달러의 손실이라는 의미라는 거야. 그래서 GDP가 1%포인트만 느려지는 게 이만큼 경제적으로 손실이 있다. 언제? 고유가일 때 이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고유가 별로야. 저유가가 좋아. 이것밖에 얘기하지 않아.
그래서 아빠가 아니면 엄마가 그 기름집 다니시면 좀 빡치실 수도 있을 것 같아. 왜냐하면 그 고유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유회사만 좋은 상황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지. Conversely, 반대로 there has never 한 번도 much concern. 우리가 concern은 걱정, 우려이잖아. 근데 얘가 셀 수 없어서 much로 바꾸고 있네. many가 아니고. 그렇게 그다지 많은 걱정이 없어 왔대. With oil price decreases. 그러니까 오일 가격이 내려가는 거, 다시 말해서 저유가에 대해서는 별로 걱정이 없다. 뭐 후에 이거 excess라고 하면 초과이잖아. 뭐에 있어서 그것의 공급. 여기서 its가 가리키는 것은
뭐,
어?
오일.
오일, 기름의 공급이 많아지면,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은 내려가잖아. 시장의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의해서. 그래서 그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이 내려가겠지? 거기에 대한 걱정은 없다라는 거. 그냥 저유가는 제일 좋은 거, 고유가는 안 좋은 거, 기름집만 빼고 그 얘기하는 거지. 그 다음에 much concern with 할 때 요 전치사 with는 어떤 의미가 있어? 뭐뭐와 함께가 아니야. 우진아. 안 일어나. <laughs> 우진아. 어제 몇 시에 잤어?
네. 어제 샤우팅.
새벽 3시? <laughs> 이때 우진아 알지? 근데 너한테 화내는 거 아니야. 10대 때 너무 힘든 거 알고 있어. 나도 학원 다닐 때 맨날 앞자리 앉아서 잤어. 그래서 <laughs> 자는 게 좋다는 건 아니야. 나도 그래 봤다고. 힘든 거 안다고. 그래서 혼내는 건 아니고 알지? 내가 관리하고 신경 쓰고 care하는 거야. 깨워주는 거야. 전치사 with는 뭐뭐에 대해라는 의미가 있어. 대해, 대하여. 그래서 자, 이게 요지가 이제 두 개인데 두 개의 요지가 서로 일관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 첫 번째, 저유가는 좋다였지? 그 다음에 반대로 어때? 갑작스러운 고유가는 어떻다? 결코 좋은 소식이 아니다. 기름집한테는 좋아도. 이게 다인 내용이어서 굉장히 뭐 어렵지 않은 글이잖아. 자, 그래서 그 워크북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암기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 다음 시간에 암기를 화요일에 다 할까? 나머지 이거 포함해서.
No.
네?
바빠? 요새 바빠? 못 들은 척 좀 하지 마.
네.
그러니까 세 개를 네?
네 개. 그러니까 이게 어렵지 않잖아, 너네.
네? 네?
버전 1이야, 버전 1.
예? 네? 네. 네, 네 개.
어, 어?
네, 네 개.
네 개 너무 많아?
선생님, 두 개로 타협하시죠.
어.
두 개로.
두 개? 알겠어. 어, 그래, 두 개.
두 개는 나, 두 개는 나.
약간 서서히 피치를 올려가는 게 좋겠지? 그런데 나는 오늘 한 거를 외웠으면 좋겠어.
페이스.
괜찮아? 아니야?
네.
오늘 거를 다.
어, 오늘 거랑 23번 외우는 거 괜찮아?
그냥 23 아니야?
아, 알겠어. 그렇게 할게.
아,
그러면 23, 24 다음번에 암기 테스트 하고 이 똑같은 거 과제로 할게. 대신에 오늘 했던 거 워크북 풀면서 소화해야 돼. 에빙하우스 효과 알지? 바로바로 공부해야 복습 효과가 최고야. 네, 고생 많았어요.
무슨 하우스 효과요?
에빙하우스.
에빙하우스.
어, 되게 <laughs> 유명한데.
EBBINGHAU.